어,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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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이렇게, 진짜 이렇게 꽃다발 받기는 여기, 어, 어, 근데 제가 분원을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 분원을 한 바퀴 다 이렇게, 어, 비공개로, 비공개로 사복을 입고 한 바퀴 다 돌았는데 정말 가는 분원마다 얼마나 후한 대접을 받고 왔는지 몰라요. 정말 민망스러울 정도로 후한 대접을 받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시간을 못 내도 이제 올해뿐만 아니라, 어, 이제 내년에도 그렇고 이게 연말쯤에 이제 바쁜 일 다 끝나면 그때도 네, 일 년에 한 번씩은 무조건 돌 겁니다. 돌고 학원생들도 만나보고 같이 또 얼굴도 만나보고 대화도 하고 그러는 시간을 꼭 약속을 지킬 겁니다. 그래서 꼭 한 번씩은 꼭 갈 테니까 미리 날짜를 정해놓고 미리 버진님한테 원장님한테 말씀드리고, 어, 갈 거니까, 어, 거기 가면은 편안한 모습으로 저와 대화 나눌 수 있는 시간도 있고 그럴 겁니다. 자, 아무튼 자, 홍성, 음, 이렇게 후한 대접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홍성은 분은 음, 사진 찍어야 돼. 자, 그리고 성남, 성남, 성남 분원 우리, 어, 제 본원 그리고 분원 중에 분원에서 제일 선배입니다. 우리 성남 분원, 성남 분원에서 자 오늘 아이고 옷도 산뜻하게 입으셨네. 음. 중간에 있는 언니는 언제부터 장구 쳤어요? 일 년 됐는데 살이 왜 그 모양이야? 아, 많이 빠진 거야? 응, 그렇지? 많이 빠진 거지? 응, 그렇지? 어. 또 자신 있게 제일 중간에서 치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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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알았어, 알았어. 응, 응, 응. <laughs> 자, 그럼, 자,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몸매가 똑같네. <laughs> 자, 자, 준비됐습니다. 응. 뭐라고요? 네, 한 번 더.
제가 이제 여기 홍성 분원 그 내려오면서 각 분원들마다 아, 왜 가수분들도 왜 새로운 노래를 발표하고 신곡들 발표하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분원 원장님들한테 홍성 분원 때는 각자 분원마다 작품 하나씩 만들어 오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첫 번째 지금 하신 게 그 성남 분원 원장님께서 직접 어, 처음으로 낸 그 작품입니다. 예, 너무나 깔끔하게 잘 만드셨어요. 예, 우리 원장님 어, 잘하셨습니다. 예. 자, 앵콜이 안 나왔으면 그냥 쫓아낼라 했는데 <laughs> 앵콜이 또 이렇게 여러 같은 성화에 또 못 이겨. 예, 뻥 아닙니다. 예. <laughs> 예, 한 곡 더 어, 준비하셨죠? 예. 아유, 시간 많아요? 어머니, 시간 너무 많아요? 예. <laughs> 예. 자, 두 번째 곡 어, 준비하시고 해주세요. 예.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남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얼싸! 거지 머리에다 그려 이곳에 연지 번지 땅에 찍어 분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어둥이당 두둥기둥이당 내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아리 강풍대야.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그 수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두둥시 어리광대가 어리광대가.
아, 예, 성남 원생분들, 예, 어우, 유연하셔요. 어, 예, 너무 유연하셔요. 어, 여러분들 나가실 수 있도록 그쪽에, 예, 좀 길 좀 터주세요. 성남 원장, 저기, 원생들이었고요. 그 다음은, 음, 그 다음은 청주, 청주 분원. 와, 예. 오. 우리 그 원장님들 성격이 나오는 거야. 아. <laughs> 진짜? 있지? 아, 아유, 참. 아까 성남점 같은 경우는 참 얌전하게 이쁘게 그렇게 치셨는데, 아, 여기는 막 까불까불이다. <laughs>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아우, 너무 잘하시네. 자, 두 번째 곡 달아달아 해주세요. 아우, 야, 아우, 대단하셔. <laughs> 아, 예. 어때요? <laughs> 예, 이런 즐거움이 있습니다. 예, 우리 일산 분원으로 오시면, 아유, 원장님 좀, 아, 좀, 예, 예. 어, 원래 저렇잖아. 원래 저래. 우리 대표님이 원래 저래. 전 단 한 번도 제가 가져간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아니, 원래 그러면서 하는 거예요. 원래 바치는 거야. 예.
자, 우리 일산, 어, 일산점은 이렇습니다. 이제 일산점 어, 원장님과 그리고 원생분들이었습니다. 자, 차렷! 경례! 네. 자, 저쪽으로. 그 다음은 청주분원입니다. 우리 청주분원 나와주세요. 아우, 청, 일산에서 어, 아주 분위기를 훅 달아올려놨는데, 그 다음 이제 우리 청주가, 어? 청주 분원에서 또 이제 분위기를 더욱 띄워주세요. 네. 아, 우리 여기 청주 분원은 이렇게 다이까지 이렇게 어, 준비를 해주셨네.
이게 화각이 이렇게 돼갖고 얼굴 자꾸 나와요. 버드리
궁채 좀 주세요. 여긴 아니죠. 이곳은 저희 그 버드리 아카데미 청주 분원입니다. 자, 차렷!
저희가 올해 광복 올해가 광복 백 주년이랍니다. 그래서 저희가 태극, 태극기 독도는 우리 땅으로 작품을 만들어봤습니다. 청주 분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야, 진짜 멋있다. 네. 아, 태극기가 막 펄렁거리니까 여기 어, 가슴이 막, 예. 야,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누가, 우리 원장님 참 멋지시네요. 어, 청주 분원입니다. 예. 야, 놀랍네. 예. 자, 다음 두 번째 곡 준비하셨죠? 음, 맨발의 청춘 주세요. 이야.
언니, 대표님들 더 있어. 어. 응? 그래? 이거, 이건 내 거야, 이거. 어, 원장님 괜찮아요? 어, 괜찮냐고. <laughs> 와, 아니, 잘생긴 데다가 또, 아우, 든든하겠어요. 어, 야, 진짜.
진짜 내가 여기서 지켜보고 각 분원들 깜짝 놀랐네. 우리 뭐 충, 청주 분원뿐만 아니라 우리 아까 우리 성남, 일산 내가 보면서 내가 배워야 할 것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너무나 많은 발전을 했고 너무나 열심히 연습한 티가 확 납니다. 정말 아, 여기, 여기가 가슴이 가슴이 벅찰 정도로 내가 정말로 어, 가슴이 벅찰 정도로 진짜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이만 원 안 뺏어갈게. 울지마. 그, 그 개뿔한테 그거 뺏어갔다 울고 지랄이야. 염병하네 아주 진짜. 어. 알았어 알았어. 아까 일산 좀 그냥 주더만 개뿔아 그거 뺏어갔다고 울고 지랄이야 그냥. 염병하네 아주. <laughs> 정말 어, 정말 정말 어, 분원마다 이 발전 날날이 나날이 발전되는 모습들 보고 제가 여기서 앉아갖고 아 내가 정말 이 버드리라는 이름이 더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이렇게 많이들 이렇게 많이 따라오는구나. 정말 너무 가슴이 벅찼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지금까지 성남, 일산, 그리고 우리 여기 청주, 자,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본원, 본원도 긴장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떠나, 어떠나, 내가 청주로 가야 되나. 어떠나. 자, 여기 쓰세요. 자, 지금까지 청주 분원, 어, 우리 원장님과 어, 원생님이었습니다. 우리 원생님 이름 뭐죠?
김태완입니다. 김.
김태완 원생님이세요.
원생이면서 우리 아들입니다.
아들이에요.
선관위로 백만 원 내고 삼 개월 했어요.
아니, 얼마나 든든해요. 어, 아드님이 저렇게 청주, 청주 분원, 청주 분원 원장님, 어, 인사하고 가셔야지. 예. 아우, 너무, 너무 든든하겠어요. 어.
그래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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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산 이만 원 뺏었는데 이만 원은 줘라.
어, 어, 그건 아니 그거는 됐고 이것만 주면 돼. 원래 저러해. 네, 저러니까. 네. 자, 차렷! 일, 여기 청주 분원입니다. 자, 차렷! 경례! 음. 다음은 어, 광명 본원입니다. 마지막으로 광명 본원 원생분들 나오세요.
한잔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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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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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잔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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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에. 내가 쏜다 한잔에. 월요일은 원래 먼 날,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소주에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새로운 한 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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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삼겹살에 한 잔 때리자 치킨에 한 잔 때리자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 새로운 한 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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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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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laughs> 이거 보면 요즘 한 잔에 많이 부르죠. 예. 여기 언니들 어, 괜찮죠? 힘들지? 예. 저희가 어제 하루 연습했어요. 이거를. 예, 하루 연습하고 어, 오늘 이거 합시다 해서 바로 즉흥적으로 그냥 바로 한 거예요. 이거는 어디서나 즐길 수 있, 뭐, 뭐 이쁘게 안 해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그죠? 한 잔 했으니까. 그죠? 예. 저희들 언니들, 그 광명분원 언니들 보면 나이대들이 좀 있으세요. 이거 <laughs> 때문에 어제 <laughs> 너무나 고생하셨다고.
아시죠? 이번에 우리 어디야? 이번에 갔던 데 우리 제, 우리 제천이었나? 영광, 영광. 이 언니 왔었잖아요, 그죠? 이 언니가 일당을 띄었습니다, 일당. 몸 괜찮으세요? 어, 저한테 정말 제일 학원에서 이쁜 언니 보낸다고 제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까꿍이 버금가는 제일 이쁜 언니를 보내놨더니 우리 벗찌 원장이 걱정하지 말라고 깜짝 놀랄 거라. 그리고 나 보자마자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laughs> 근데 정말 이 각서, 이 무대 저와 함께 각설이 현장에서 뛰어보는 게 소원이었답니다. 그래서 체험을 해보는 게 소원이었다고 그래서 제가 오라고 했습니다. 오시라고 해가지고 정말 값진 경험을 했습니다. 값진 경험을 해가지고 어디서 그런 경험을 어디서 해보겠어요? 일반 주부님들께서 우리 조용히! 이쪽으로 들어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어오면 되니까 이쪽으로 들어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돌아서 저쪽으로 들어와, 저쪽으로, 저쪽, 여기 턱턱 벽구나! 아, 나 내일, 내일서부터 영업 그만해야 되는데 또 씨발 소리 지르게 만드네. 저쪽으로 들어와, 여기 이쪽으로! 아주 육이오 난리, 난리도 아니야, 그냥. 응, 저쪽으로, 이쪽, 이쪽으로 들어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 응, 이쪽으로 들어가, 이쪽으로. 어, 이쪽, 이쪽으로 쭉쭉 들어가시오. 이쪽으로 들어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들어가, 이쪽. 응. 이럴 것 같았으면 마당에서 할 걸 그랬어, 마당에서. 응, 응. 차라리 마당에서 할 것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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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와, 더 들어와. 예.
아니, 아니, 안으로 들어와서 유리, 유리를 볼 수 있어, 유리로. 어, 유리를 볼 수 있으니까 들어오시오. 어, 들어. 어, 연세도 많으십니다. 근데 정말 해보고 싶었던 걸 해보십니다. 어, 근데 이분뿐만 아니라 여기 학원생 어느 분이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분이도 기회가 되면은 와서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도 합니다. 자, 자, 이제 우리 버드리 아카데미 이제 본원, 이제 또 다른 작품으로 여러분들에게 깜짝 놀란 저 본원다운 자, 작품으로 여러분들, 자, 자, 신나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어, 준비됐으면 자, 파이팅! 자, 갑시다!
원래 생방송은 이래요. 네, 생방송이라 그러는 거예요.
왜? 하필이면 왜 본원 할 때 그러냐고요. 어? 씨디를 잘못 끈 거야.
아, 노래가 끝나는 그 그때까지 아주 그냥 조마조마해 죽겠어. 저는 음향 때문에. 어우. 자, 지금까지 저희 그 광명 본원 어, 원생분들이었습니다. 자, 차렷! 경례! 오라버니?